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배를 사모하라. 우리가 무엇보다도 사모할 것이, 가장 사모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예배를 사모하는 거예요. 예배를 사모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과 똑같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합니다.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해야죠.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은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고, 그리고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는 사람은 건강한 믿음을 가진 자지요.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하나님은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 줄 뿐만 아니고 만족을 주시지요. 많은 은혜를 주시지요. 굶주린 영혼 또 영적으로 배고픈 사람이 풍성한 은혜를 받고 채움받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만 가능하지요. 영적으로 건강한 자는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지요. 하나님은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을 실망시키지 않고 반드시 은혜를 주지요. 예배를 드리고 말씀드릴 때 주린 영혼이 배부르게 되지요. 우리가 배고프면 신경질 나고 다투게 되는데 배부르면 여유가 있지요. 예배를 통해서 영적으로 풍성해지면 모든 것이 감사요, 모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하게 되죠. 시편 사십이 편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오늘 시편 기자가 얼마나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가를 알 수 있죠. 오늘 또 예배를 사모합시다. 그리고 말씀을 사모합시다. 구약의 다윗, 신약의 마리아는 예배를 사랑했고 말씀을 사모했던 대표적인 인물이죠. 오늘도 예배에 집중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